뛰어넘었습니다. 413장입니다. 413장은 먼저 악보를 먼저 한번 보면 맨 처음에 시작할 때는 한 박 못 갖춘 마디를 시작을 해요. 내 평, 그렇죠. 한 박자 못 갖춘 마디를 시작합니다. 그런데 그 큰 풍파로 무섭고 어렵든지까지 하고 후렴이 조금 남았는데도 나의 영혼은 늘 편하다부터는 두 박자 못 갖춘 마디로 계속 되고 있습니다. 그런데 두 박자라고 얘기하는 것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4분의 4박자가 2박자 더하기 2박자이기 때문에 이건 못 갖춘 마디 개념이 아니고 그냥 곧바로 강박 같은 그런 개념이다 하는 거죠. 그러니까 처음에 내 평하고 이건 못 갖춘 마디로 했는데 나의 영혼은 늘 편하다. 아주 나 편하다는 것을 간증하는 것처럼 또 사람들에게 나는 정말 편안하다. 또 주님께 맡겼다라고 한다면 의심을 하지 않는 것이죠. 우리가 믿는다라고 하는 것은 믿음이 적은 자여 뭐 그런 얘기도 성경에 있는 것처럼 믿는다는 것은 확신을 갖는 것이 믿음이죠. 믿음을 갖다가 믿는다고 해놓고 또 조마조마가 아니고 그래서 나의 영혼은 늘 편합니다 하고 얘기하는 것은 강박으로 노래하고 있다 하는 거죠. 그러니까 처음에 시작은 못 갖춘 마디로 노래를 했는데 후렴 전에 나의 영혼은 여기서부터 그러니까 큰 풍파로 어렵고 무섭던지 할 때 큰 풍 여기는 약박으로 시작됐지만 그 다음부터는 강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구태여 따진다면 나의 영혼은 늘 편하다부터 강박이라고 보지만 그 전에도 미리 강박으로 시작하고 있다 하는 거죠. 또 이것도 제가 또 먼저 해봅니다. 예. 내 평생에 가는 길 순탄하여 늘 잔잔한 강 같든지 큰 풍파로 무섭고 어렵든지 나의 영혼은 늘 편하다. 내 영혼 평안해. 내 영혼, 내 영혼 평안해. 약박에서 강박으로, 다시 얘기하면 내 내적인 표현을 가지고 강박으로 간다 하는 거예요. 이제 먼저 미리 얘기하면 지금 나의 영혼은 늘 편하다 할 때 나의 영혼은 하고 숨쉬고 늘 편하다를 할 것인지, 나의 영혼은 늘 숨쉬고 편하다를 할 것인지를 미리 정하시라는 거예요. 나는 어떻게 하는 것이 좋겠다 하는 것을 나의 영혼은 늘 편하다 이렇게 하든지, 나의 영혼은 늘 편하다 이렇게 하든지, 그것을 미리 계획을 해놓고 노래하시라는 거죠. 근데 저는 지금 그냥 나의 영혼은 늘 편하다 이렇게 했죠. 그러니까 페르마타, 편하다, 페르마타를 길게 해야 되는데 여유가 없으신 분은 나의 영혼은 늘까지 하고 숨쉬고 편하다 하는 게 우선 노래하기가 좋겠죠. 일단 한번 해봅니다. 그러니까 못 갖춘 마디예요. 내 평생에 가는 길 순탄하여, 둘, 셋. 그리고 또 못 갖춘 마디 늘 잔잔한 강 같든지, 또 세 박자 못 갖춘 마디 큰 풍파로 무섭고 어렵든지, 둘, 나의 영혼은 늘 편하다. 해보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내 평생에
가는 길 순탄하여 늘 잔잔한 강 같든지,
셋. 하나, 둘, 셋.
큰 풍파로 무섭고 어렵든지 나의
둘.
예, 그러니까 나의 영혼은 늘 음정이 똑같아요. 약간 높은 음에서 그렇게 되면 힘들어져요. 그러니까 나의 영혼은 늘 평안하다. 계획을 세워서 그림을 그려가야 된다는 거예요. 음정만 찾아서 노래하는 것이 아니고 나의 영혼은 늘 편하다만요. 시작. 나의 영혼은 늘 그래요. 그 다음에 내 영혼을 보게 되면 내 영혼이 6박자나 돼요. 그러면 6개를 계획을 하세요. 그러니까 내 영혼 둘 셋 넷 하나 둘 평안해 둘 셋 넷 하나 둘, 이 계획을 하셔야 돼요. 그냥 내 영혼 이러지 마시고 시작. 내 영혼 둘 셋 넷 하나 둘 둘 셋 넷. 지금부터 해, 내 영혼 평안해. 지금 누구한테 하겠습니까? 사람들을 향해서 이 얘기할 수도 있겠지만 주님께, 주님이 나와 같이 하시니까 내 평생에 가는 길이 순탄하는 것은 주께서 저와 동행하시지 않습니까? 그래서 나는 평안하다, 평안합니다 라고 한다면 내 영혼 평안해, 내 영혼, 내 영혼 평안해. 가사를 줄여놨을 뿐이지 평안합니다 그런 느낌이잖아요. 내 영혼 갑니다. 시작. 내 영혼 둘 셋 넷 하나 둘 하나 둘 내 영혼 내 영혼.
그래요. 지금 맨 마지막 소리 잘하셨다는 거죠. 그렇게 소리를 올려놓으라는 거죠. 해 이렇게 하지 마시고 해를 놓아달라는 거죠. 평안합니다. 사람들한테 향해서 노래하더라도 내 영혼 가슴 벅찬 내 영혼 평안해. 사람들을 향해도 그렇고 주께 향했다고 한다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. 똑같.